최근 신종 컴퓨터 바이러스가 말썽을 부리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컴퓨터 바이러스는 인터넷 광고를 클릭하게 되면 컴퓨터 하드 드라이브에 바이러스가 심어져 정보를 빼낼 수 있는 동시에 인터넷이 끊기는 등의 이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번 신종 바이러스에 컴퓨터가 감염이 돼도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에서 보호 프로그램을 가동해 감염된 컴퓨터로 인터넷 사용이 가능했으나 에프비아이는 오는 칠월 구일 보호 프로그램을 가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신종 바이러스에 감염된 컴퓨터는 인터넷 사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에프비아이에 따르면 이번 바이러스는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노출이 돼도 사용자가 전혀 알 수 없다며 디씨더블유지오알지를 통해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칠월 구일 전에 반드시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에는 어, 인터넷 광고를 통해서 바이러스가 유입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심지어는 이런 광고를 클릭해서 봤을 때는 인터넷이 꺼진다든지 여러분의 그 하드를 망가뜨리는 그런.
우선 기본적으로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노출이 됐는지 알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 최신 업데이트와 보안 패치를 업데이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오피스 업데이트를 방문해 최신 버전의 오피스로 업그레이드하면 최신 보안 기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실행하게 되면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데이터 백업 파일을 만들고 정품 씨디만 사용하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의 파일만 다운로드해야 하고 의심스러운 전자메일 메시지나 파일을 절대 열어서는 안 됩니다.
이상하게 모르는 프로그램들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갖다 실행할 때 좀 신중을 기해서 실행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상한 프로그램 같은 경우 설치하는 경우는 절대 설치하지 않는 게 방법이고요.
자신의 컴퓨터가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컴퓨터 속도가 느려지거나 특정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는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칫 이번 신종 바이러스의 감염 상태를 모르고 있다가 칠월에 가서 인터넷 연결이 안 되는 낭패를 막으려면 반드시 감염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